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만나를 통해 주시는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겠지만 만나는 하나님께서 먹을 것이 없는 이 광야의 백성들을 위해서 날마다 내려주신 하늘의 양식이었습니다. 이 만나는 매일 아침마다 이스라엘 그 진영 바깥에 이제 늘 이슬처럼 맺혀지게 하셨죠. 더 정확히 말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발에 밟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외곽 쪽에다가 이슬같이 맺혀지게 하셔서 이것이 뭐 가늘고 또 이렇게 아주 바삭한 그런 과자 같은 그러한 양식으로 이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바로 이 만나를 매일매일 먹게 됩니다. 우리는 만나를 생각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생각하게 되죠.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 만나를 주신 것은 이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그 원망 때문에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심판 대신에 이 만나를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보여주시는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빚어가시고자 또 훈련하시고자 하는 그 뜻이 그 안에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16장 1절을 보시면 이 만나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 광야에서 약 한 달쯤 되던 해, 그 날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장정만 해도 몇 명이 출애굽했습니까? 60만 명이 이제 나왔다고 그랬죠. 광야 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장정만 60만 명이니까 사실 얼마나 양식이 필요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많은 양식을 가지고 나왔어도 이 한 달쯤 되면 양식이 거의 다 바닥이 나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양식을 준비하면서 이 정도 양식이면은 가나안 땅까지 가는 데는 뭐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지 않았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여정은 뭐 아이들도 있었기 때문에 넉넉 잡아도 한 2주면 갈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럼 2주치의 양식만 우리가 좀 챙겨서 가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나름대로 넉넉하게 챙겨서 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2주가 아니라 지금 한 달입니다. 한 달인데 도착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생깁니까? 이제는 뭐야, 이게 내 생각하고 내 계획하고 뭔가 다르게 진행되고 있네 라는 생각이 들겠죠. 근데 이 한 달이 됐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가야 될지 알지도 못합니다. 앞이 캄캄합니다. 그리고 양식도 지금 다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나올 때는 부푼 꿈과 기대를 갖고 나왔겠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뭐 눈에 앞에 이제 캄캄하고 먹을 양식도 없고, 그러니까 입에서 뭐가 나오게 됩니까? 원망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원망은 그냥 단순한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에서 나온 원망이었습니다. 우리 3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고기 가마 곁에 앉았고 떡을 배불리 먹었다. 이런 것은 애굽에서의 자신의 삶이 어떻겠다는 것입니까? 풍족했다라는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고대 애굽에서 보면은 이 피라미드 공사에 동원된 노동자들의 식사 가운데 고기를 먹었다는 증거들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이 어느 정도 사실일 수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애굽에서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정말 그들 말대로 애굽 생활이 너무나도 풍족하고 너무나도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아들을 산채로 빼앗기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인격적인 대우를 받지 못했고 종살이의 고통을 그들이 겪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가지고 억지로 그들을 인도해 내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었습니다. 고통했습니다. 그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다라고 말씀하면서 모세를 통해서 이제 인도해 내겠다고 말씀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애굽 생활은 행복했던 시절이 아니라 그들에게 가장 고통스럽고 불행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애굽을 그리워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 11장 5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참 이해 안 되는 구절 있죠. 값없이 먹었다는 겁니다. 정말 값없이 먹었습니까? 얼마나 노동을 했습니까? 그 노동에 대한 정당한 대우를 그들이 받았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애굽에서 우리에게 값없이 이런 것들 다 줬지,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참외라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참외는 아니겠죠. 영어로는 멜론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고대 근동사회에서의 그런 유예, 아주 뭔가 이렇게 뭐 과즙이 있고, 그죠? 그 광야에서 허기가 지니까 아주 그들의 기억이 아주 그 선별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디테일하죠. 그래, 그때 파, 마늘 또 뭐 먹었지 우리? <laughs> 배고프니까 우리 배고프면은 먹을 거 생각, 짜장면 먹고 싶다, 뭐 그래, 뭐 나는 이거 먹고 싶어, 그런 것처럼 그 아이 생선도 먹었잖아 우리 그때 하면서 <laughs> 막 서로 애굽에서 먹었던 거 하면서 그때 값없이 우리가 그런 거는 뭐 먹었는데 여기 뭐냐 여기 하면서 불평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애굽에서 그렇게 좋았던 것을 기억해서는 안 되고 뭘 기억해야 했습니까? 애굽에서 그들이 당한 고통과 불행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애굽에서 건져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건져내 주신 사건은 구원 사건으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유인으로 살아가면서 새로운 삶의 방식을 이제는 배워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400년 동안 익숙했던 방식, 비록 내가 노예로 살았고 내가 자유는 없었지만 내 재산뿐 아니라 내 자녀들까지도 그렇게 빼앗기는 비참하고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지만 그 익숙했던 삶의 방식을 지금 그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신자들이 겪는 유혹입니다. 사단은 애굽의 시절을 그리워하게 만듭니다. 세상은 우리의 옛 본성을 자극해가지고 우리를 자꾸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게 만들면서 애굽으로 가도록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아이고, 예수 믿어봐야 뭐 다를 것 없네. 근데 뭔가 뭐 예수 믿으면 뭔가 뭐 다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예수 믿으니까 더 힘들어. 이게 무슨 복이야. 차라리 뭐 세상으로 돌아가는 게 더 낫지 뭐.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게 훨씬 더 편하네. 그렇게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삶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왜요? 새로운 삶의 방식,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방식을 훈련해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절대 뒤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뒤를 돌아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정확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믿기 전의 삶 정말 행복했었습니까? 정말 행복했었습니까? 아니죠. 불행했잖아요. 그러면 그 예전에 살던 삶의 방식을 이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표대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영생이 있고 여기에 구원이 있고 이 길이 바로 진리의 길이고 승리의 길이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것이 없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먹을 것이 지금 당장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께 구하면 되잖아요. 이것이 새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구하여 얻는 삶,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돌보신다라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구하고 있지 않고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원망만 하고 있죠. 혹시 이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원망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원망과 기도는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왜요? 원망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만 기도는 믿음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먹을 것을 구하고 있지 않고 원망하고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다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시편 78편 18절에서 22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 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여기서 그들의 죄를 두 가지로 규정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한 이유가 탐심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놀랍게도 성경은 이 탐욕을, 탐심을 매우 경계해야 될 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그 탐심에 대해서 한마디 더 덧붙이죠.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심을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질을 추구하는 것은 애굽인들, 즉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항상 인간의 탐욕을 추구합니다. 지금보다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더 좋은 물건을 가져야 너가 행복하다, 너의 불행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만족하면은 뭐 물건을 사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의 이 마음 가운데 늘 불만족을 부추기는 게 광고들인 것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우리 안에 사람들의 탐심들을 자극하면서 자꾸 장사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저것을 가지지 못해서, 저기에 내가 살지 못해서, 내가 저기에 도달하지 못해서, 저것을 얻지 못해서 불행해 라고 느끼도록 세상이 자꾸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탐욕은 우리의 행복을 빼앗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신자들에게 무엇을 강조합니까? 자족을 강조하죠. 자족이 경건에 유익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세상에서 가장 완벽하게 행복했던 단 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아담과 하와죠. 아담과 하와는 타락하기 전에 가장 완벽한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아픔이 있었겠습니까? 몸이 막 아프고 막 늙고 늙어서 병들어서 막 병원에 가야 되고 감기에 걸리고 막 그런 게 있었습니까? 뭐 사람과의 갈등이 있었습니까? 막 경제적인 어려움, 내가 삶의 어떤 먹을 것을 해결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까? 어떤 스트레스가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죠. 걱정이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완벽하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동산 중앙의 나무, 네, 사단이 네가 그거는 하지 못하는 거지, 그 없는 것 그 하나에 사단이 집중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것을 가지면, 그 선악과를 알게 하는 그 나무 열매 먹으면 넌 정말 행복해질 거야. 네가 그거 못 가지, 그거 가지면 행복해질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 사단의 말이 맞습니까? 아닙니다. 새빨간 거짓말이죠. 지금도 사단은 우리를 그렇게 속삭입니다. 저것을 가지면 더 행복할 거야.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충분한 은혜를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나에게 주신 은혜에 집중하지 못하고 나에게 없는 것에 집중하게 되면 불행하게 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한 이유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들을 인도해 내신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은 시편 78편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불과 두 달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무엇을 행하셨는지 그들이 다 봤고 몸으로 경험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넜고 애굽의 군대를 몰상시키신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이 직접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위대한 그 구원의 역사를 부정하고 있을 뿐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불신하고 있죠. 반석에서 물을 낸 기적을 방금 전에 보았는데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반석에서 물을 내었다고 해서 이 광야에서 먹을 것까지도 주시겠냐? 그래, 물 없을 때 반석에서 물 내셨지. 아유, 하나님 그렇게 하시긴 했지. 우리 봤지. 그런데 뭐 먹을 것까지 주시겠어? 이랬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도록 완고한 마음입니까? 하지만 이것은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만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이렇게 남자만 5,000명을 먹이시고 12바구니가 남도록 그렇게 하는 기적을 행하셨지만 바로 직전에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자 뭐라고 말합니까? 두려워하죠. 그러니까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라. 오병이어 기적을 하루도 가기 전에 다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풀으셨습니까? 얼마나 많이 우리를 도와주셨습니까? 우리도 인정하고 또 고백도 하지요. 아, 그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은혜 베풀어 주셨지, 나를 도와주셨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문제가 갑자기 닥치면 어느덧 그러한 기억들, 그런 고백들은 다 사라져버리고 믿음 없는 우리의 모습을 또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표현이 무엇입니까? 원망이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원망했습니다. 근데 그 원망을 누구에게 표현한 것입니까? 모세와 아론에게 표현했죠. 2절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원망했다라고 이렇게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원망했다고요? 이스라엘 지도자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원망을 들으시고 그 원망은 그 지도자를 세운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표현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죠. 8절 중반에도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9절 하반절에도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10절 상반절에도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우리가 원망하면 그 원망은 궁극적으로 누구를 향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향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만 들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평상시에 일상에서 하는 모든 말을 다 들으시는 분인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면 그것은 모두 하나님께 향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환경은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들, 내가 있는 이 모든 직장, 심지어 자연의 모든 변화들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그래서 혹시 막 비가 와가지고 불평하시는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왜요? 그 비를 주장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죠. 늘 말과 늘 행동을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 속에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너희들의 원망이 여호와를 향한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을 들었다. 이런 말이 계속 나오고 있다면 이제 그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돼야 됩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해야지 이게 자연스러운 전개잖아요. 세상의 신들은 그런 신들입니다. 인간이 신을 노하게 했기 때문에 신이 너에게 벌을 주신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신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이 아니라 무엇으로 응답하십니까? 그 원망에 대해서 만나를 주시는 것으로 응답하십니다. 왜입니까? 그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잘잘못만을 따지면서 보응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과 우리는 남남의 관계가 아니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 우리에게 벌을 내리시더라도 죄를 지은 그 죄인에 대한 형벌이 아니라 교육적 훈계, 훈련을 위한 사랑의 매일 뿐인 것이죠.
그래서 1절과 3절 사이에 계속해서 빠짐없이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 무엇입니까? 회중이라는 단어입니다. 1절에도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2절에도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3절에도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회중이라는 이 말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가 이스라엘과 맺어졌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독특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회중이라는 단어를 성경에서 이렇게 계속 말하고 있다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들이 원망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이들을 벌 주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런 백성으로 이제 훈련시키고자 하기 위해서 만나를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에서 건져낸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시고자 합니다. 이 시험은 어떤 시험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시험이 아니라 훈련시키고 성장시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시험이죠. 사단은 우리에게 시험을 한다고 할 때 그 시험은 무엇입니까? 유혹입니다. 우리를 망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실 때 그 시험은 어떤 목적을 두고 시험하시는 것입니까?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훈련하기 위한 시험입니까? 그 하나님의 시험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우리의 고난을 만날 때, 문제를 만날 때, 결핍 속에서 하나님의 시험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시험 문제가 있을 때에 우리가 써야 될 답이 무엇입니까? 제가 친절하게 사지선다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 원망, 2번 절망, 3번 분노, 4번 감사. <laughs> 뭡니까? 아, 참 눈치가 빠르시네요. 그렇죠? 감사. 우리가 어려울 때, 고난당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뭐라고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방식을 익히도록 훈련해 가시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으로 구별하여 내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다운 공동체로 빚어가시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심판 대신에 만나를 주신 것입니다. 만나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훈련하는지 보십시오. 4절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 문제 해결하는 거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는, 그냥 순식간에 해결해 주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문제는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그것을 해결하는 것은 얼마나 문제가 되지 않는 일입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훈련되어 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훈련이 무엇입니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삶을 살아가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에 족한 줄 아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 이 지금 나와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다른 번역을 보면은 매일 충분한 양식을 거둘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나는 어떤 양적으로 봐서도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는 말도 되지만 영양분에 있어서도 살아갈 충분한 영양분을 그 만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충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종종 예수님을 믿는 복과 또 다른 어떤 부수적인 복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복이 따로 있고 또 다른 복이 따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동시에 우리는 모든 복을 다 받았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복이 다 누구에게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밖에 있는 것들이 좋아 보이는 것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진짜 복입니까? 아닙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만 진짜 복이고, 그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가 다 참된 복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의 성공도, 나의 실패도, 나의 어떤 성과도, 나의 보잘것없음도 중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패하면 좀 어떻습니까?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또 안 가면 어떻습니까? 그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왜요? 우리 이미 예수를 얻었잖아요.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잖아요. 그 예수님의 승리는 누구의 승리입니까? 우리의 승리입니다. 우리는 이미 성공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일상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매일 먹은 것을 하나님은 특별한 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 상반절 같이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여호와 영광 본다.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아침에 내린 만나, 날마다 내리는 그 만나를 볼 때마다 그것이 뭐라는 것입니까? 여호와의 영광을 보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매일 저녁에 흩어졌던 이 가족들이 반갑게 다시 만나서 한 상에서 저녁을 먹고 또 함께 잠을 자고 밤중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다시 각자의 삶 가운데 흩어져서 나가는 그런 일상의 삶, 우리에게 삼시세끼가 먹는 것이 부족함이 없고 또 아프면 병원을 가서 치료를 받을 수 있고 입을 것이 있고 먹을 것이 있고 잠잘 수 있는 곳이 있는 이 모든 하루하루의 일상의 삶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는 것은 교만입니다. 당연하다라는 말뜻, 이 사전의 의미를 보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는 말입니다. 마땅히 그러해야 한다, 이러한 사전적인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말은 어떤 말이 됩니까? 우리는 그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얼마나 교만한 생각입니까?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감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후에 예수님은 이 구약의 만나를 바로 자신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의 참된 양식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만나로 살아간 것처럼 우리는 세상의 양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매일 하늘 양식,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주의 영광을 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고 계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에게 없는 것을 보게 하는 이 사단의 시험에 빠지지 않고 나에게 이미 충분한 복을 주셨다는 것에 감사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 대신 만나를 주시며 그들을 훈련하신 그 사랑의 하나님, 지금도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이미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주의 영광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그 감사가 날마다 더 깊어져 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환경과 풍요로운 물질을 가진 사람보다 감사가 풍성한 복된 심령을 가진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